표고버섯은 슬라이스 해줍니다. 느타리버섯은 손으로 찢어서 표고버섯과 같이 준비합니다. 미르포아는 슬라이스해서 준비합니다. 홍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줍니다. 이태리 파슬리 줄기, 표고버섯 기둥, 닭다리 뼈와 통후추를 넣어 육수를 우려냅니다. 영계는 가슴을 중심으로 연골을 끊어 반을 갈라줍니다. 달걀, 올리브 오일, 후추, 소금, 고춧가루, 현, 썬마늘 위에 미르포아를 올리고 레드 와인에 절여줍니다. 시간이 지난 달군 기름팬에 구워줍니다. 표고버섯과 느타리버섯도 구워줍니다. 달걀 레드 와인과 육수를 붓고 뚜껑을 덮어서 뒤집어가며 구워준다.
육수는 체에 걸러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버섯을 같이 구워줍니다. 버섯을 건져내고 마늘, 홍고추를 넣고 데미글라스를 넣어 소스를 만듭니다. 육수를 넣어가며 농도를 맞춘 뒤에 버터 뭉태를 해서 소스를 완성시킵니다. 마늘과 양파는 다져서 준비합니다. 기름팬에 다진 양파와 마늘을 볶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어줍니다. 육수를 넣고 끓으면 생크림을 넣어 농도가 맞춰질 때까지 끓여줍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이태리 파슬리를 찹해서 넣어줍니다. 감자는 통으로 오븐에 구워낸 뒤에 껍질을 벗겨 체에 내려줍니다.
치즈를 갈아주고 푼 달걀을 조금 넣고 소금, 후추, 다진 이태리 파슬리, 밀가루를 넣은 뒤에 잘 반죽해줍니다. 반죽을 길게 만들어 칼로 잘라 모서리를 다듬어준 다음에 뇨끼판에 굴려줍니다. 끓는 물에 뇨끼 반죽을 1에서 2분간 삶아줍니다. 앞에 만든 소스에 반죽을 넣고 섞어서 완성시킵니다.